하늘을 뒤덮은 수많은 메뚜기 떼들. 이들이 지나간 곳은 순식간에 폐허로 변했습니다.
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하여 엄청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언제 끝날지 종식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작다고 생각되었던 역병, 감추고 싶었던 그 역병이 이렇게 확산될 줄은 중국 당국도 몰랐을 것이고 누구도 예상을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그 역병이 우리의 경제를, 일상을, 그리고 관계를 망가뜨려 놓고 있습니다. 동물에게서 나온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전 세계를 휩쓸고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재앙이 닥칠 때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최초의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기 직전에 내렸던 10가지 재앙에서부터 재앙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있었겠지만 성경에 나타난 뚜렷한 이 재앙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해서 거기서 정착하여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집트에서는 그동안에 그들을 이용한 노동력 손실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는 길을 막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 백성을 보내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이집트의 파라오는 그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10가지 재앙이 차례대로 순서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그런 놀라운 재앙이 있었습니다. 처음 시작은 그들의 신으로 여겼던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구리 재앙, 이 재앙, 파리 재앙으로 이어지다가 가축에게 전염병으로 이어지는 재앙이 있었습니다. 가축의 전염병의 재앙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박의 재앙, 메뚜기 재앙, 이런 순으로 10가지 재앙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축으로부터 전염되는 그 역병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메뚜기 재앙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집트에 내려졌던 그 메뚜기 재앙 같은 재앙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은 그 메뚜기 재앙으로 인하여 엄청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마도 거의 끝나갈 무렵에 메뚜기 재앙이 덮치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메뚜기 재앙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제가 한 신문사 중앙일보에서 만들어 놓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이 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늘을 뒤덮은 수많은 메뚜기 떼들.
한번
이들이 지나간 곳은 순식간에 폐허로 변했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에 또 다른 공포의 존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메뚜기 떼입니다. 최근 동아프리카와 서남아시아 일대를 초토화하고 있는 사막 메뚜기 떼의 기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인데요. 아프리카 예멘에서 창궐한 메뚜기 떼는 동아프리카 전역은 물론 아라비아 반도를 거쳐 인도와 파키스탄까지 퍼지면서 닥치는 대로 농작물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동아프리카 3개국에만 3,600억 마리의 사막 메뚜기가 집계됐습니다. 아프리카에 이례적인 폭우가 내린 데다가 수온까지 상승하면서 메뚜기가 번식하기 좋은 고온 다습한 환경이 만들어졌던 탓입니다. 유엔 식량기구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 정도의 메뚜기 떼는 현대에 전례가 없으며 성경에 기록된 규모의 재앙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 속에는 10가지 재앙 중에 8번째 재앙으로 메뚜기 떼가 등장하는데 그게 현실이 된 겁니다. 중국 정부는 기후 조건이 맞으면 메뚜기 떼가 티베트, 신장 위구르 자치구를 거쳐 중국 본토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데요. 이에 최근 메뚜기 떼 유입을 막기 위한 긴급 통지를 발표하고 피해 지역과 가까운 접경 지역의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이렇게 메뚜기 떼를 두려워하는 건 사막 메뚜기의 엄청난 식성 때문입니다. 메뚜기 떼는 바람을 타고 하루 최대 150km까지 비행해 농작물을 먹어치우는데요. 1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무리가 하루에 무려 3만 5천 명분의 식량을 해치울 수 있다고 합니다. 메뚜기 떼는 이렇게 식욕이 왕성한 것도 모자라 번식력까지 강합니다. 암컷 메뚜기 한 마리가 보통 300개의 알을 낳는데 이미 성충 메뚜기들이 광활한 지역에 걸쳐 알을 낳고 있으며 이 중 많은 수의 부화가 시작됐습니다. 초기 통제 실패로 메뚜기 떼가 6월까지 이어지면 현재 규모의 500배로 증가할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까지 나옵니다. 파키스탄에 10만 마리의 오리 부대를 보내 천적인 메뚜기를 없앤다는 보도까지 나왔는데요. 사막지대인데다가 너무 더워서 오리가 생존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아 없던 일이 됐다고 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점점 심해지는 메뚜기 떼의 공습, 인간이 막을 수 있을까요?
잘 보셨습니까? 3,600억 마리의 메뚜기 떼가 곳곳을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3,600억 마리의 메뚜기 떼가 중국을 덮친다면 중국은 식량난으로 엄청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그것이 주변 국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어려움을 또 겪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메뚜기 떼의 이 재앙, 초기 대응을 실패한 결과로 전 세계를 지금 세계 곳곳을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메뚜기의 재앙입니다. 지금 우리는 메뚜기 역병의 재앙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역병의 재앙 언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말씀드렸듯이 성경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집트에서부터 역병의 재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15절에 보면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파라오 앞에 서서 그에게 말하기를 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내가 이번에는 나의 모든 재앙을 네 마음과 네 신하들과 네 백성에게로 보내어 온 땅에 나 같은 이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이제 내가 내 손을 내밀어 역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치리니 네가 땅에서 끊어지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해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전염병, 가축의 전염병, 역병이 내리게 된 것이죠. 가축을 통한 전염병, 역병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한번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지금까지 역병이 가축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왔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집트에 역병의 재앙이 내렸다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에게 내린 역병의 경고입니다. 신명기 28장은 축복의 장인 동시에 또 재앙의 장, 저주의 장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부터 14절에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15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과 법도의 규례를 어기고 하나님께 반항하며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28장 15절부터 22절에 보니까 그러나 만일 네가 주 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여 내가 이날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명령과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따라잡으리니 네가 도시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네 바구니와 네 쌓아둔 것이 저주를 받고 네 몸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와 네 암소의 번식과 네 양떼가 저주를 받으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 행위들의 사악함으로 인하여 네가 나를 저버렸으므로 주께서 네가 손을 대는 모든 일에 저주와 고통과 책망을 보내사 마침내 너를 멸하시고 속히 망하게 하시며 주께서 네게 역병이 붙게 하사, 여기 역병이 붙게 하사 말씀하셨습니다. 역병이 붙게 하사 네가 가서 소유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끊어 소멸시키시고 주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심한 화상과 칼과 마른병과 곰팡이로 너를 치시리니 그것들이 너를 따라가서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역병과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심한 화상과 칼과 마른병과 곰팡이로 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을 깨뜨리고 인간의 도리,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도리를 깨뜨린 사람들에게는 이런 저주, 재앙, 역병이 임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역병이 얼마나 무서운 것이냐. 다윗이 왕위로 있을 때에 그가 인구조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게 괘씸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하는 속셈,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이나 이렇게 많이 했는가를 나타내기 위한 교만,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갓 대언자를 통하여 그에게 경고를 주십니다. 사무엘상 24장 10절부터 15절에 보니까 다윗이 백성의 수를 센 뒤에 그의 마음이 그를 찌름으로 다윗이 주께 아뢰되 내가 행한 일로 인해 크게 죄를 지었나이다. 오 주여, 이제 간청하옵나니 주의 종의 불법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어리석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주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로 있던 대언자 갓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주노니 너는 그것들 중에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라. 이에 갓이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고하며 그에게 이르되 왕의 땅에서 7년 동안 왕에게 기근이 임하리이까? 아니면 왕께서 왕의 원수들에게 추격을 받고 그들 앞에서 석 달 동안 도망하시려나이까? 아니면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역병이 있으리이까? 이제 나를 보내신 분에게 내가 어떤 답을 드려야 할지 살피고 알려주소서 하매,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이 어떤 것을 선택했습니까? 14절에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큰 곤경에 빠졌도다. 주의 긍휼은 크니 이제 우리가 그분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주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이스라엘 위에 역병을 보내시니, 그러니까 다윗이 역병을 선택한 겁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백성 중에서 7만 명이 죽으니라. 사흘 동안 역병이 있겠다고 했는데 사흘 동안에 저 북쪽 단에서부터 이 아래 남쪽 지방 브엘세바까지 역병이 불어닥쳤는데 사흘 동안에 7만 명이 죽었습니다. 사흘 동안에 7만 명이 죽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7만 명으로 딱 죽고 그쳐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역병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전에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역대하 7장 13절부터 14절입니다.
혹시 내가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시 메뚜기들에게 명령하여 땅을 삼키게 하거나 혹시 내 백성 가운데 역병을 보낼 때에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자기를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고 자기들의 악한 길들에서 떠나면 그때 내가 하늘에서부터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근을 보내십니다. 메뚜기를 보내십니다. 역병을 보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재앙입니다. 지금 메뚜기 떼가 중국을 덮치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역병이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낮추고 겸허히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엎드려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죄를 지으려고 하는 이 죄를 만지작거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이 역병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법칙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이런 역병이 불어 닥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근과 메뚜기 떼와 그리고 역병의 재앙을 보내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내 자신을 낮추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아침마다 구해야 됩니다. 수시로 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악한 길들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듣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이 땅들을 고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고쳐 주실 것입니다. 역병은 재림의 징조입니다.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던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입니다. 우리는 지금 정신을 차리고 깨어 생활해야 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